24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는 어제부터 기드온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사입니다. 사사 이야기 중에 가장 내용이 긴 사사 이야기라고 하겠습니다. 이전의 사사들과 좀 다르죠. 특별히 드보라와 많이 비교가 되고 있는 사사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셔서 사사로 세우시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을 부르는 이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앞에 사사들과는 다르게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망설이고 또 믿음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어제 말씀에 이어지고 있지요. 어제 말씀을 보면 많은 수의 미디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끊임없이 약탈을 해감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심한 궁핍함 속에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미디안 사람들이 약탈을 해갈지 모르기 때문에 늘 조마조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있는 것이죠. 오늘 기드온의 모습도 그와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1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에게 나타나죠. 11절에 보니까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타작마당이라는 넓은 곳에서 타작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워낙 약탈을 당하다 보니까 몰래 타작을 하는 겁니다. 포도주 틀에서 좁은 장소, 잘 보이지 않는 장소에서 비밀리에 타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힘 있는 피가 끓는 젊은 남자에게는 자존심 상한 일이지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어쩔 수 없는 것이죠. 적들이 늘 빼앗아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식량을 지키기 위해서는 몰래 밀을 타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지금 등치는 크고 힘은 넘치는데 미디안 사람들이 빼앗아 갈까 봐 몰래 숨어가지고 타작을 하고 있는 기드온에게 찾아와서 큰 용사라고 하니까 좀 우습지 않습니까? 큰 용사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지금 이러한 표현은 하나님께서 너를 택하였다는 거거든요. 이 위기의 시대에 기드온 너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여호와의 사자가 자기에게 찾아와서 하는 이 말의 뜻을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그가 대답을 하죠. 오 나의 주여. 하나님의 사자인 줄 알고 하는 대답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이러한 표현은 상당히 불만을 표시한다고 하겠습니다. 혈기왕성한 기드온이 이렇게 미디안의 눈치를 보고 조마조마하면서 비굴하게 살아가는 자신의 처지에 대한 불평이라고 하겠죠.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와 함께 하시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고난 가운데 나라 없이 살아야 합니까? 라는 자신의 비참한 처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는 이러한 처지에 대한 탄식이라고 하겠죠. 그러한 불만을 터뜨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은 조상들로부터 계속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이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다는 얘기를 들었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계속 전수가 되어 온 겁니다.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애굽에서 구원을 받아 이 가나안 땅에 정착했던 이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라 그럴까요? 나름대로 그러한 지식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건 과거의 이야기예요. 과거에 우리 민족이 됐다. 그러한 이야기를 알고는 있지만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의 지배를 받고 있는 형편없는 민족이거든요. 어떻게 과거에 하나님이 그런 일을 행하셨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우리의 처지는 이렇게 비참합니까?
마치 일제시대에 위대한 조선 왕조가 있었는데 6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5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조선 왕조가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나라 잃고 일본의 압제 아래 비참하게 살아야 합니까? 하는 이야기가 똑같은 것이죠. 그런데 기드온은 무엇을 지금 모르고 있습니까? 이 민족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비참한 상태가 되었는지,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다는 사실은 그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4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물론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가타부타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는 것은 중요하죠. 왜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가? 무엇 때문인가? 원인을 찾고 과거를 반성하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뭡니까? 오늘 본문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죠. 대안, 그게 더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드온의 질문에 대한 답이 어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네가 바로 이 고난의 민족을 구원할 하나님의 도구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네가 가라. 그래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너의 힘으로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드온은 그 안에 피가 끓고 있는 겁니다. 피가 끓고 있어요. 그 속으로부터 지금 이렇게 나오는 그 강력한 이 혈기, 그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에 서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다 라고 그에게 지금 소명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기드온이 또 이렇게 대답을 해요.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어떻게 보면 겸손한 표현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때 상황을 봐야 됩니다. 진짜 기드온의 지금 이 말은 겸손한 말이 아니에요. 매일 성경에도 나와 있죠. 15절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놨습니다. 기드온은 자신의 가문과 능력을 맞춰 말했지만 사실 그의 집안은 오브라 지역을 소유한 유력한 가문이었다. 어떻게 보면 그는 힘도 있고 또 나름대로 용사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지만 그 속에 저 대적들과 싸울 만한 용기와 믿음은 없었던 겁니다. 덩치는 큰데 속은 이만한 거죠. 그래서 지금 현실에 대한 불만은 표출해요. 어떻게 세상이 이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현실의 이 처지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는 것은 잘하지만 막상 네가 이 문제를 해결할 적임자다라고 할 때는 아이고 나는 자신이 없어요. 내가 무슨 자격이 있길래 나 같은 사람이 이런 일을 해요 하고 금방 꼬리를 내리는 참 비겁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죠. 불만 표시할 때는 큰 소리 빵빵 치는데 막상 네가 그 일을 해결할 사람이다라고 말하면 금방 목소리가 줄어드는 그런 비겁한 모습, 우리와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처럼 믿음도 없고 그저 불만만 가득한 기드온을 지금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주여 내가 가겠나이다, 갈렙처럼 여호수아처럼 이런 믿음의 반응을 하지 않고 나는 극히 약합니다, 가장 작은 자입니다 라고 믿음 없는 반응을 보이니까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기드온을 선택했을 때 기드온의 상태를 알았을 거잖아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16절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나님께서 계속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 확신을 가지고 용기 있게 믿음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생겼을 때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이제 가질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제목에 이 뭐라 그럴까요? 매일 성경 제목에 눈높이를 맞춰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을 붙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는 맞춤식으로 그 사람에게 맞춰서 하나님은 또 그를 이렇게 부르시는 것 같아요. 기드온은 지극히 그런 면에서 매우 인간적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그를 설득하시고 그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의 믿음을 세워 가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애를 쓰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돕겠다라고 하자 기드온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드온의 반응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 이야기가 상당히 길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시는데 정말 주님이신지 표징을 보여달라고. 내게 뭔가 확신을 줄 수 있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할 때 그런 요구를 할 때가 많습니다. 정말 주님이 약속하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뭔가 내게 확신을 주십시오. 내가 믿을 수 있게 뭔가 나에게 보여주시면 내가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을 때 많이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기드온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8절에 말하죠. 기드온이 말합니다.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기드온의 마음이 어느 정도 지금 움직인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내가 주님 앞에 올 테니 가지 말고 기다리라고. 그러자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여호와의 사자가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기다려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겁니다. 한 사람 지금 구원자로 사사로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인내하고 계시는 거죠.
기드온이 얼른 갑니다. 그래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해요. 지금 미디안의 약탈 속에서 남아난 것이 거의 없을 것 같은 그런 지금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지금 기드온은 이 뜻밖의 만남이 그의 마음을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몰래 숨겨서 키우는 이 염소 새끼 하나를 가지고 와서 지금 음식을 준비합니다. 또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있는 그에게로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만찬을 준비한 거죠. 이때 하나님의 사자가 말하죠. 20절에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국을 부으라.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바위에 국을 부으면 이것이 이제 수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불이 붙기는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그렇게 시킨 다음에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서 고기와 무교병에 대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불이 바위에서 나와가지고 고기와 무교병을 살라버렸어요. 태워버린 거죠. 불이 붙지 않아야 할 고기와 무교병에 불이 붙어서 갑자기 그것이 사그라져 버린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맙니다. 그렇게 불이 확 나와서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을 때 기드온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에 딱 집중하는 순간 여호와의 사자가 사라져 버린 거예요. 마치 마술을 하듯이 불꽃이 촥 피니까 사람이 딱 사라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 것이죠. 이때 기드온은 아, 그가 그냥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였구나라는 것을 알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그러니까 그는 여호와의 사자를 자신이 만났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슬픔에 빠집니다. 또 두려워하는 것이죠. 그러자 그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혔는데 이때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린 거죠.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기 위하여 그에게 찾아오셨고 그와 말씀하시는 가운데 그가 여전히 현실에 대한 불평 그리고 그 문제를 타개하기 위한 어떤 용기가 전혀 없는 상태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셔서 그를 사사로 세우시고 그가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까지 하나님은 인도하시면서 그에게 확신을 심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는 드디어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을 했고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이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주님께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드디어 깨닫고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 끝에 보니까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살롬, 평화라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과 평화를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을 위한 일꾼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도 기드온처럼 망설이고 또 현실에 대한 불만만 있지 믿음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고 기드온을 세우시고 그리고 그를 하나님께서 사사로 사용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믿음을 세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대 기드온과 같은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이 필요한 때입니다. 망설이고 있습니까? 용기 없이 현실에 대한 불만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거 믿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